안녕하세요. 오늘은 악어무늬 네일 해볼 거예요. 가을에 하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트인데 너무 어렵진 않지만 꼭 챙겨야 될 꿀팁 있으니까 그거 설명해 드릴게요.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먼저 배경이 될 핑크 컬러 one coat 하고 30초 큐어 해주세요. 제품 넘버 이렇게 보여드려요. 그 다음에 버건디 컬러 준비해주세요. 제품 넘버 보여드렸고요. 아래쪽에 깔은 젤과 톤은 비슷하게 가면서 확실히 진해지는 컬러를 고르셔야 돼요. 그리고 컬러 젤 고를 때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이게 one coat 발색만으로도 충분히 컬러가 나오면서 self leveling이 많이 좋지 않은 고정력이 좋은 젤을 고르셔야 됩니다. 이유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큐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라인을 그어주세요. 도트봉을 준비해서 과감하게 라인을 그어주면 아래쪽 컬러 젤이 나오면서 라인이 하나하나 생겨나거든요. 이때 저처럼 도트봉에 묻을 젤을 닦아낼 용도의 키친타올을 바닥에 깔아두시면 편하고요. 악어 무늬는 불규칙적이잖아요. 어디는 크고 어디는 작고 그리고 딱 직선도 딱 곡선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라인은 정말 편하게 느낌 가는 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원리는 굉장히 쉬워 보여도 라인을 하나하나 긋는다는 게 굉장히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아트거든요. 그만큼 시간도 꽤 걸리고요. 악어 무늬를 디테일하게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 모서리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다이아몬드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표창처럼 이 이어지는 부분을 곡선으로 만들어주면 조금 더 리얼한 악어 무늬가 됩니다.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그리고 있으려면 시간이 아무래도 걸리겠죠. 그래서 self leveling이 너무 좋은 젤은 이걸 하나하나 그리는 동안 젤이 점점 퍼져서 라인이 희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위에 두 번째 얹을 컬러 젤의 종류를 잘 고르는 게 이번 아트의 핵심입니다.
라인을 다 그렸다면 그대로 30초 큐어해주세요. 그 다음엔 검정색 시럽 젤 준비해주세요. 제품 정보 보여드리고요. 팔레트에 덜어놓고 큐어하고 나온 이 악어 문양 라인에 디테일을 살려줄 거예요. 명암을 주는 거죠. 위 또는 아래쪽 한 방향을 정한 다음에 거기에만 컬러 젤을 얹어주세요. 그리고 붓에 묻은 젤의 양을 덜어낸 뒤 자연스럽게 터치해서 그라데이션 느낌을 주면 됩니다. 시럽 젤이기 때문에 그라데이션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그라데이션 넣어주고 그대로 30초 큐어할게요. Non-wipe top 젤 바르고 60초 큐어하면 아트 끝입니다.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손에 올리면 아까 팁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 자연스럽죠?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self leveling이 너무 좋은 젤을 사용하면 어떻게 망치게 되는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초록색 악어무늬 만들어 볼게요. 연한 컬러 one coat하고 30초 큐어해주세요. 진한 컬러 one coat하고 큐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도트봉으로 라인을 그려줍니다. 라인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과감하고 빠르게 그려주고 있고요. 아까랑 다르게 라인이 점점 희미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지금 모서리 부분 디테일 잡다가 작은 것들은 아직 만들지도 못했는데 이 왼쪽 라인들 다 번져서 없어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젤을 잘 고르셔야 됩니다. 두 번째 발을 컬러 젤 다른 걸로 교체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초록색으로 똑같이 골랐고요. 이 젤 one coat 발색하고 그리고 큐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도트봉으로 라인 그려줄 거예요.
아까보다 더 작은 구역을 많이 만들어서 라인 그리는데 시간은 훨씬 더 많이 걸리거든요. 그런데도 라인이 안 번지고 가만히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젤을 뭘로 선택하느냐가 중요하다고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라인이 다 됐다면 그대로 30초 큐어 해주세요. 버건디 버전과 동일하게 검정색 시럽 젤로 아래쪽에 명암을 넣어줄 거예요. 한 방향으로 검정색 시럽 젤 얹어주고 그리고 붓에 묻은 젤의 양을 덜어낸 뒤 그라데이션 효과 준 다음에 그대로 30초 큐어 해주세요. 노나이프 탑젤 바르고 60초 큐어하면 끝입니다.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옆에 젤이 팁 스탠드에 붙어서 묻은 게 있어서 이건 좀 갈아낼게요. 손에 올리는 게 훨씬 고급스러운 아트고요. 악어무늬 특유의 컬러감이 있잖아요. 조금 진한. 그래서 저처럼 손이 까만 사람들도 잘 어울리는 아트예요. 이 악어무늬 네일 할 때 중요한 거 첫 번째, 컬러 젤 두 가지를 쓰잖아요. 첫 번째 컬러와 위에 얹는 컬러의 컬러 차이가 밝기로 나눠지고, 그리고 톤은 맞춰줘야 예쁘다는 거, 아래쪽이 밝아야 라인이 선명하게 보이면서 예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르는 진한 컬러가 self leveling이 너무 잘 되면 라인 그리기가 힘드니까 self leveling이 좀 덜 되고 고정력이 좋은, 그리고 one coat만으로도 발색이 잘 나오는 그런 젤을 고르셔야 됩니다.
하는 방식 자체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젤을 고르는 노하우라든지 라인 그리는 그 수고로움, 디테일에 집착하는 열정, 이런 게 필요한 아트겠네요. 그래도 노력한 만큼 예쁘게 나오는 아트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